지난 이천십칠 년 뉴욕의 맨해튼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이 하나 있었다. 그건 바로 시내의 한 공사 현장에서 세계 이 차 대전 때 사용된 것으로 추정되는 거대한 폭탄이 발견된 것. 이내 신고를 받은 경찰부터 소방관, 심지어 폭탄 전문 해체반까지 현장으로 급히 출동하고 말았다는데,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었으니 폭탄처럼 보였던 그것의 정체가 다름 아닌 누군가 묻어둔 타임캡슐이었던 것이다. 폭탄 모양의 타임캡슐이라니 심히 황당한 해프닝이 아닐 수 없는데, 중요한 건 세상에 이보다 훨씬 더 신기한 타임캡슐이 잔뜩 있다는 사실. 자, 오늘은 전 세계의 독특한 타임캡슐 모두 모아왔으니 딱 집중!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 되시겠다. 이십일 세기를 대표하는 혁신가 잡스는 천구백팔십삼 년 한 국제 디자인 컨퍼런스에 참가해 자신의 놀라운 아이디어를 발표, 대단한 화제를 몰고 오는데 성공한다. 엄청난 성공에 뿅 간 잡스는 이날을 영원히 기억하고 싶은 마음에 직경 사 미터짜리 타임캡슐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러고는 여기 굉장한 물건들을 넣어놨으니 새천년이 시작되는 이천 년에 열어보라고 얘기했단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타임캡슐 개봉 예정인 이천 년이 되자 사람들은 하나둘씩 잡스의 타임캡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하지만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타임캡슐을 묻어둔 땅 주인이 계속해서 바뀌면서 그만 원래의 모습이 사라지고 말았고, 캡슐이 묻힌 장소를 표시해둔 푯말마저 사라지게 되면서 결국 캡슐의 정확한 위치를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단다. 하지만 이 상황을 타파해줄 구세주가 깜짝 등장했으니 당시 각종 유물들을 발굴하는 컨셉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프로그램 발굴자들 팀이 잡스의 타임캡슐을 직접 찾아보겠다며 발벗고 나선 것. 이후 그들은 잡스와 함께 타임캡슐을 제작했다고 알려진 건축가 해리 티그, 그리고 고고학자 마이클 덩킨을 초청해 본격적으로 잡스의 타임캡슐을 찾기 시작. 꽁꽁 숨어있던 캡슐을 발견하는 데 성공한다. 힘겹게 캡슐을 발견한 그들은 과연 세기의 천재라는 잡스가 안에 대체 어떤 물건을 넣어뒀을지 기대감으로 가득 차 뚜껑을 열어보게 되는데, 하지만 이런 기대감은 곧바로 실망감으로 돌아오게 된다. 왜냐하면 캡슐 안에서 발견된 것들이 그 어떤 특별한 물건이 아닌 잡지, 캔맥주, 보드게임 등 사소하다 못해 쓰잘데기 없는 수준의 물건이었거든. 그래도 딱 하나 의미 있는 물건이라면 애플이 만든 최초의 피씨 리사에 사용된 마우스가 있었던 것 정도라는데, 뭐 그래도 명불허전 잡스니까 저것들이 일반인은 해석할 수 없는 엄청난 의미가 숨어있을지도 모를 일이지만 저런 시시한 것들이 주르르 나오면 뭐 실망감이 크긴 할 것 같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 이렇게 타임캡슐을 땅속에 묻어두는 문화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알고 있나? 나 산타도 최근에서야 알게 되었는데 타임캡슐은 천조국, 즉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문화란다. 지금으로부터 거의 팔십 년 전인 천구백삼십구 년 뉴욕에서는 아주 역대급으로 거대한 엑스포가 개최되었다는데 이 어마어마한 행사를 개최한 미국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이 너무나도 뿌듯한 나머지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 공원 지하에 각종 물건을 묻어두게 되었고 이게 바로 타임캡슐의 기원이 된 거라고 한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미국에서는 타임캡슐이 워낙 많아 땅만 파면 튀어나올 정도라는데 실제로 미국을 대표하는 명문대 엠아이티 공대에서도 건물 공사 중 갑자기 타임캡슐이 튀어나와 큰 화제가 된 적이 있다는 소식이다. 자, 이게 바로 그 엠아이티에서 발견된 타임캡슐. 이 녀석 일단 겉이 유리로 되어 있어 각종 실험 도구가 들어있는 것이 훤히 보이고 특히 반드시 이천구백오십칠 년에 개봉할 것이라는 색바랜 쪽지가 붙어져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그 정체가 대체 뭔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고 한다. 이후 캡슐이 화제가 되자 엠아이티에서는 이 녀석을 몰래 땅에 묻어둔 게 대체 누구인지 추적조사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 결과 지금은 사망한 교수 해럴드 에저튼이 저지른 짓이라는 걸 알게 된 그들. 실제로 에저튼이 남겨둔 연구일지에는 합성 페니실린과 관련된 각종 실험을 한 뒤 내용물을 타임캡슐에 담아 땅에 묻어뒀다는 기록이 발견되었다는데 에저튼은 천구백오십칠 년으로부터 약 천 년이 지났을 때 자기가 만든 페니실린이 대체 어떻게 변했을지 바로 그 미래가 궁금했던 것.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그는 천 년이란 시간을 버틸 수 있도록 각종 가스를 주입한 데다가 혹시라도 누군가 중간에 캡슐을 연다면 안에 든 게 전부 파괴되도록 철저한 장치를 만들어 놓았다고 하는데 결국 엠아이티에서는 이 캡슐을 대학 박물관에 옮겨 놓았으며 이천구백오십칠 년이 되면 다 함께 열어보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다. 그런데 만약 이런 경고를 무시하고 캡슐을 열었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싶다. 솔직히 나였으면 열지 말라는 경고에 반항심이 생겨 확 열어버렸을 것 같거든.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타임캡슐을 소개하자면 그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 묻혀있는 타임캡슐 되시겠다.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시는 서울이 한국의 수도가 된 지 육백 년이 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대대적으로 행사를 열어 거대한 타임캡슐을 제작했다고 하는데, 이 타임캡슐은 제작 후 약 사백 년 후인 이천삼백구십사 년 서울시 수도 선정 천 년이 되는 날 개봉하는 것이 목표라고 한다. 실제로 이 타임캡슐은 지금도 서울 지하에 조용히 묻혀있다는 소식인데, 그렇다면 여기에는 대체 어떤 물건들이 들어갔을까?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알려주자면 일단 당시에 사용되던 국어사전, 담배, 신용카드가 들어갔고 컴퓨터 프로그램, 부동산 매매 계약서, 운전면허증처럼 어떻게 보면 너무 지나치게 사소한 것들도 포함이 되었단다. 솔직히 말하면 이것들 지금 나 산타 눈에도 굉장히 낯설고 신기하게 느껴지는데 육백 년 후 후손들은 이걸 보고 정말 얼마나 신기해할지 궁금할 지경이다. 나 산타, 비록 타임캡슐은 아니지만 비슷한 것을 발견한 적이 있는데 그건 바로 우리 집 창고에 처박혀 있던 먼지 쌓인 오래된 앨범이었다. 그 앨범 속에는 까마득하게 잊고 지내던 어린 시절 내 모습이 담겨 있어 보면 볼수록 오묘한 기분이 들던데 아기 때 내 모습을 보니 나 정말 많이 웃고 있더라고. 그래도 사람은 추억을 먹고 산다고. 추억 속 나의 웃는 얼굴을 보니 묘하게 힘이 나긴 하더라. 오늘 영상 본 우리 동심이들도 타임캡슐 같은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힘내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다.